아레나가 끝났습니다. 결국 1던 아레나가 끝났다. 받았다. 아, 이번에 아레나 열심히 했다. 좀 후반 가서 못해서 엘리트 마스터 3로 떨어지긴 했는데, 아, 이번 아레나 재밌었네. 재밌었어. 이건 아껴둘 거예요, 쿠키커터는. 용딸. 첫 스타트 마라. 마라 하지 마라. 아이고야, 용딸 마. 잠깐만. 너 내가 계속 나오면 안 된다 했지. 용딸. 아무 생각 없이 막 누를 거야. 가자! 몇 개? 마녀 눈이 오늘따라, 마녀님 눈이 오늘따라 더 초롱초롱. 4개? 4개? 아니, 말이 되는 거야? 레전드다. 야, 4개는 내가 잘못 본 거겠지? 내가 잘못 본 거일 수도 있어. 샤벳? 근데 4개 다 쓰레기 나올 것 같은데? 석류에 샤벳에 빰빠라바라밤. 오, 뭐. 샤벳. 에라이. 에라이. 라즈베리. 에라이. <laughs> 아, 레전드긴 하다. 인정. 아무것도 안 주냐, 어떻게, 근데. 마녀님, 눈이 오늘따라 더 초롱초롱하십니다. 아이고, 2개 감사합니다. 달빛 수있사. <laughs> 아, 마녀님, 너무 예쁘세요. 2개, 또 2개. 라떼 누나. 와, 씨. 오늘 뭐야? 오늘 역대급 아니야?
와, 미쳤다 오늘. 아니 님들아, 뽑기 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잠깐만. 4, 8. 야, 8개를 뽑았어. 40회에서. 미쳤다. 아니지? 9개. 9개를 뽑았어요. 4회 뽑에서. 이거 못 참는다. 아니, 마녀님? 오케이. 마지막 한번 뽑고. 오케이. 아니, 마녀님 진짜 뭡니까? 아니, 마녀님.
마법은 끝없는 깜빡 잠이 들었나요? 넌 가장 믿었던 존재. 흐르는 바다를 멈추게 할 순 없을걸. 소복이 눈에 쌓인 거센 눈발도 차디찬 바람도 저를 막을 수는 없어요.
마녀 사마. 크림브릴레 말렙 달성.
기교만 부리는 판내기 손끝으로 느껴지는 음을 가장 바삭하고 달콤한 연주를 하는 피아니스트 쿠키가 될 거야.
하늘을 바라보지 않았다면 저 별이 빛나고 있는 걸 몰랐겠지?
어이씨. 아니, 이번에 마녀님 뭐야? 마녀님 폼 미쳤는데요? 뭐? 뭐? 아, 오케이. 진열장 보상이란 게 있네. 받기. 받기. 진열장. 엘리트 마스터로 채워. 아니, 야, 오늘 그냥 잠깐 뽑기 하려고 들은 거였는데. 미친 뽑기였다. 이거 무편집으로 조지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작 논란. 해명, 응? 아, 뭐, 이 정도다. 아, 이게 뭐 접니다, 여러분들. 무편집으로 조져버리겠습니다, 그냥.